안녕하세요. 화산비차 비빠빠입니다. 예, 오늘은 정리채밀하고 있는데요. 사실은 이건 정리채밀이라기보다 아카시아 벚꽃꿀하고 아카시아 꿀을 지금껏 못 땄습니다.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좀 바쁘다 보니까 꿀장마다 꿀이 그냥 가득하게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아이고 이게 큰일 났다. 왜 큰일 났냐면 산란 압박을 받으니까 전부 다 뭐 계상도 꿀장이고 단상도 꿀장이고 그러니까 산란이 안 되고 있죠. 그래서 이게 이러다가 나중에 꿀 좋은 게 아니고 꿀 먹으려다가 벌 다 죽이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일단 빨리 이 채밀기를 구입을 했었는데 채밀기가 또 어떻게 또 뭐 잘 못 되고 잘 안 오고 이러는 바람에 다시 뭐 새로운 채밀기를 갖다가 그냥 반품을 하고 이런 와중에 또 할 수 없어서 또 수동 채밀기 8매짜리를 하나 중고를 사왔습니다. 그래서 일단 하는 중에 그저께 또 이게 고장이 나가지고 안 되고 참 사연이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이는 미인 아가씨가 우리 딸인데, 지금 나 도와주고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 웬만하면 자동 채밀기 사십시오. 수동 채밀기 사람 죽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꿀이 가득 들 때는 이게 굉장히 무겁습니다. 무거워서 채밀기 잘 안 돌아가고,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동 채밀기 사십시오. 저도 자동 채밀기 뭐 사야 되겠습니다. 내년에 사야 되겠습니다. 자, 꿀은 지금 너무 많이 이게 열면 많이 나오는데 이 걸름망에 이게 걸름망이 작아가지고 너무 빨리 안 걸러지니까 이게 좀 문제가 좀 있습니다.
열어볼까요? 빨리 빨리 걸러지지가 않아.
자, 그래서 오늘은 정리채밀이라는 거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립니다. 그래서 이 꿀 먹는 것도 때에 따라서 때를 맞춰서 빨리, 너무 빨리 해도 안 되고 너무 늦어도 안 되고, 그죠? 이게 타이밍의 예술인 것 같아요. 벌 키우는 게. 우리가 이제 소비도 산란 받을 때 소비도 너무 과소비, 과정수하게 되면 잘 안 되듯이 꿀도 제때제때 따고, 너무 빨리 따면 또 애들이 또 배고파 굶어 죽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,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너무 한 열흘 정도는 훨씬 늦었죠. 그래서 오늘 최대한 빨리 꿀장을 없애줘야 얘네들이 또 산란하고 또 신나게 빈 소비에서 뛰어놀죠. 게으른 사람이 이 벌 다 죽인다고요. 자, 오늘 이만큼 해서 꿀 따고 꿀방 소비 시원하게 만들어 놓겠습니다. 화산비차 비빠빠였습니다.